오늘은 겨울꽃 동백꽃을 그리도록 할게요. 동백꽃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원기둥의 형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원기둥. 수술 부분이 이런 형태, 약간 호리병 형태가 되겠죠. 이런 형태로. 여기에 꽃잎이 원기둥 형태로 하나, 둘, 셋, 세 개가 그려지고 바깥으로 또 이렇게 세 개가 겹쳐 있는 꽃이죠. 이제 이 상태가 이제 꽃이 개화를 하게 되면서 몸으로 있는 봉우리 있는 상태들, 봉우리에 있을 때 상태부터 시작하게 되면 봉우리는 지금 꽃이 덜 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6개 꽃잎이 있는데 보이지 않게끔 3개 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 꽃받침 부분들이 이렇게 쌓여 있는 듯한 느낌으로 돼서 이제 꽃잎이 이런 식으로 이파리가 받쳐지는 봉우리 형태가 있고요. 이제 조금 꽃이 피다 보면 이 상태가 되겠죠. 이런 상태. 이런 상태의 수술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꽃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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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잎 이렇게 6개 꽃잎 꽃받침이 되고요. 그리고 좀 더 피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받쳐지는 이런 구조로 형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동백꽃의 형태를 하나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동백꽃이 얼마만큼 크게 그릴 것인가를 먼저 형태를 정해야 되겠죠. 이렇게 정해진 상태에서 동백꽃이 약간 덜 펴 있는 상태, 이 정도의 완전히 만개하기 전의 상태를 그리시려고 하면 우선 처음에 이 수술을 먼저 위치를 먼저 잡으세요. 이렇게 수술 위치를 잡으시면 아, 수술이 대략 이 정도 되겠다. 그리고 아랫부분 있고 윗부분, 우리는 항상 이렇게 큰 형태를 먼저, 커다란 이 원기둥, 커다란 이 원기둥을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이 원기둥이 만들어져 있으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이 어때요? 앞부분에 올라오는 꽃잎, 이렇게 올라오는 꽃잎들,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펴져, 살짝 펴진 듯한 느낌의 꽃. 그러면 꽃잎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 두 번째 꽃잎, 이 정도의 꽃잎이 이렇게 이 꽃과 이 꽃이 겹쳐지는 정도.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꽃을 살짝 걸쳐서 이렇게 와서 또 이렇게 오는 정도의 이 두 개의 꽃잎이 이제 겹쳐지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포개지는 형태. 이 두 개가 포개져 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이 사이에 이렇게 꽃잎이 또 이렇게 가게 되면 이런 형태. 여기 이 꽃잎과 이 꽃잎 사이에, 그러면 여기 뒷부분 여기서부터 걸쳐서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두운 부분이 만들어지고 여기에 맞춰서 꽃잎이 받쳐지고, 이 사이에 꽃잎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 사이에 꽃잎들은 이런 식으로 또 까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꽃잎이 받쳐지게 되고, 여기 뒤로 넘어가는 꽃잎들 하나 만들어주면 이쪽은 또 어두워진 부분들 되겠죠. 여기 특히나 이런 부분들 두께를 잘 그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뭐 포개져 있는 꽃잎들이니까 포개진 꽃잎 사이에 아랫부분 중심 부분들은 수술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그려주시면 돼요. 보면 팝콘 형태의 수술들을 자연스럽게 넣어서 그려주시면 기본 형태가 또 만들어지게 되겠죠. 이런 형태로 여기 수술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여기 형태들도 살짝 말려 들어온 부분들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이 꽃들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 이쪽 면들이 이렇게 어둠이 만들어지고, 이런 식으로 형태가 유지되고요. 이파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잎도 여기에 맞춰서 이런 약간 변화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해서 잎의 끝부분들이 약간 톱니바퀴처럼 톱니처럼 나와 있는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하고 잎맥도 이렇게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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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잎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하나 더 그리고 싶으시면 이렇게 이렇게 상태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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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기본적인 형태의 동백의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우리가 동백꽃을 그리다 보면 동백꽃이 또 이렇게 나무에서 피워지기도 하지만 또 바닥에 떨어져 있는 꽃들도 그리게 돼요. 뭐 나무에 있을 때나 떨어져 있을 때나 항상 동백꽃은 가장 화려하고 멋질 때 떨어지는 꽃이다 보니까 바닥에 떨어져 있는 꽃도 한번 그려보는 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바닥에 떨어져 있는 꽃을 그리려고 하면 바닥면이 있어야 되겠죠. 어느 정도의, 그러니까 꽃이 바닥에 떨어져 있으면 이런 원뿔 형태가 이렇게 바닥면이 생기니까 이런 형태를 가지게 돼요. 이런 바닥면의 형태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이 형태를 먼저, 그러면 내가 얼마만큼 그려야 되겠다, 이 형태를 먼저 그려주시고 거기에 또 수술을 얼마 어떤 식으로 딱 나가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우선 첫 번째 눕혀져 있는 꽃들이기 때문에 이 꽃이 어떻게 눕혀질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시고 이런 식으로 꽃잎 아래쪽으로 얇게 보이겠죠. 이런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살짝 들어가고 이 꽃이 이렇게 까지면서 받쳐줄 수 있겠다. 이 꽃잎과 이 꽃잎, 그러니까 두 개 꽃잎 사이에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이 꽃잎이 겹쳐져 있는데 겹쳐져 있는 꽃잎이 이런 식으로 받쳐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눕혀져 있으면 이렇게 어두운 부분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여기 뒷부분에서 또 연결되어 있는 꽃잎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 사이에 또 꽃잎들. 그러면 여기 이제 수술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려주시면 그리고 여기 이제 이 부분의 아랫부분이 이제 그림자 부분들에서 이렇게 이런 형태의 그림자까지도 같이 그려주시고 형태를 잡아주시면 이제 뭐 바닥에 떨어져 있는 형태들, 이쪽 방향에 있으니까 반대 방향도 그려볼까요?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겠죠? 형태로 따지면 이 상태에서 이런 형태들이 진행이 되는 이 형태를 그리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우선 어떻게 그릴 것인가 위치를 잡고 여기에 내가 중심을 어디다 놓을 것인가, 꽃이 많이 펴 있으니까 이런 형태가 되겠죠. 여기에 첫 번째 여기서부터 잡겠다 하면 이 정도 3등분 정도면 대략 이 정도 되겠죠. 3등분에서 그래 여기서 이렇게 나갈 거야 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움푹 들어가 있는 형태니까 그러겠죠. 이 수술이 이렇게 가면 두 번째 잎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갈 수 있겠죠. 뭐 여기서 이런 형태, 뭐 이렇게 넘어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까져 있는 형태들 이렇게 뭐 여기서 이렇게 또 하나 넘어갈 수 있겠다. 그러면 꽃이 펴 있기 때문에 여기 이런 부분들이 살짝 넘어갈 수 있는 형태들, 여기에 그림자 부분 형태들, 이런 형태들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뭐 여기 이 사이에 또 하나 꽃잎 있으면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뒤에 넘어가는 잎들, 이 사이에 넘어가 있는 잎들, 그리고 수술들을 이렇게 형태를 잡아서 아랫부분까지 자연스럽게 꽃 중심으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 자, 어두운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해주시면 수술의 그림자도 생기겠죠? 수술의 그림자까지 생기면 이런 형태. 뭐 또 정면으로 떨어진 형태가 있다. 정면 형태도 있겠죠. 정면으로 퍼지게끔 뚝 떨어져서 퍼져 있는 중심 수술을 먼저 그려주시는 게 좋겠죠. 중심 수술을 정면에서 보니까 짧게 보이겠죠, 위아래가. 그리고 가운데 좀 비어 있게끔 되고, 이런 수술들이 먼저 이제 간략하게 표현하고 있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하시려면 이런 형태를 막 나눠주게 되겠죠. 나눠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퍼져 있는 부분들 하나씩 퍼져 있는 것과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것들, 처음처럼 하나 둘 셋 하면 어때요? 만개가 됐으니까 이렇게. 그럼 얘도 이렇게 살짝 펴져 있다 그러면 여기서 퍼져 있는 형태들 들어올 수 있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바닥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겹치게, 그리고 사이에 이렇게, 사이에 이런 식으로, 사이에 이런 식으로 보면 뭐 여기 꽃잎에 맞는 그림자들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바닥에 깔린 동백꽃을 이제 이렇게 쉽게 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동백꽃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항상 가장 기본적인 형태들만 저희가 잘 이용하게 되면, 다시 복습하자면 이런 형태들이죠. 원뿔 형태, 이렇게 눕혀가 떨어져 있는 꽃들은 이런 그림자들도 마찬가지, 이런 그림자를 가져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꽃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그리고 위에 피어 있는 꽃도 그려보시고, 그래서 어떤 공간을 잘 형태를 만드셔가지고 그 형태에 맞는, 구도에 맞는 이제 이런 동백꽃을 그려보시면 의외로 또 재미있는 그림이 완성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이제 어렵지 않는 형태로 그려진 동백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이런 곡선을 많이 써야 되는 형태이다 보니까 약간 어색하고 선이 정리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선물 형태가 잘 안 되네, 희한한, 이상하네, 그런 형태로 그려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지우개를 써가시면서 써서 좀 어색한 부분을 수정도 해가시고 그러시면 뭐 이렇게 동백꽃을 그리는 데는 크게 무리 없이 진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